안녕하십니까. 아, 오늘 또 산행을 시작을 했습니다. 또 오늘은 또 무엇을 영상에 담을지 또 저도 궁금합니다. 오늘 하루도 또 후회 없는 하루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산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막 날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. 이렇게 막 빠지 보라싸리가 있습니다. 또 이제 올라오다시피 하는 이런 작은 것도 있고, 이제 이런 것은 거의 자연으로 돌아가는 과정입니다. 아, 여기도 또 능이가 있습니다. 아, 능이가 낙엽에 막 가지 부러진 데 떨어져 가지고 아주 이런 건 싱싱합니다. 또 저 옆에도, 저 위에도 또 있고. 아, 원래 막 능이가 막 굉장히 좀 많이 눈에 보입니다. 아, 이동 중에 어, 곰취 밭이 있어 가지고 굉장히 많습니다. 완전히 군락이고 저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또 내년 봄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.